단독'재혼 은지원, 수년 열애 끝 결심. 9살 연하 예비 신부는 초혼. 지난 12일 재혼 소식을 전한 그룹 젝스키스 멤버 겸 방송인 은지원이 수년간 교제를 이어온 예비 신부와 결혼을 결심한 것으로 확인됐다. 긴 연애 끝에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를 선택한 것. 결혼에 대한 신중하고 성숙한 판단이 엿보인다. 13일 스타뉴스 취재 결과 은지원은 여자친구인 9살 연하 스타일리스트와 수년간 진지한 만남을 이어왔고 서로를 향한 신뢰와 사랑이 깊어지면서 결혼을 약속했다. 오랜 시간 아티스트와 스타일리스트로 알고 지내오다 연인으로 발전했으며 최근 확고한 믿음으로 평생을 함께하기로 했다. 은지원은 비연예인인 예비 신부를 배려해 외부 노출을 최소화하며 조용히 결혼을 준비 중이다. 은지원은 재혼이며 예비 신부는 초혼으로 알려졌다. 복수의 측근은 스타뉴스의 신부가 초혼이라 결혼식 방식에 대해 서로 의견을 계속 나누고 있다며 두 사람이 꽤 오래 만났다. 코로나가 지나갈 즈음부터 해서 몇 년 됐다고 귀띔했다. 앞서 은지원은 지난 2010년 4월 미국 하와이에서 첫사랑과 결혼식을 올렸지만 2012년 결별했다. 당시 혼인 신고는 하지 않고 사실혼 관계를 유지해 법적 이혼 절차는 밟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혼 후에도 방송과 음악 활동을 활발히 이어온 그는 13년 만에 새로운 사랑의 결실을 보게 됐다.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는 은지원은 최근 웨딩 사진을 촬영했고 올해 중 가까운 친지분들과 조용히 식을 올릴 예정이라며 따뜻한 시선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밝혔다. 은지원은 그동안 여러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재혼 의지를 밝혀왔다. 지난해 진행된 돌싱글즈 시즌5 제작 발표에서 그는 비혼주의자는 아니다. 늘 열려있다고 말했고 그의 SBS 미운 우리 새끼 방송에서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하지 않을까라며 평생 혼자 살고 싶지 않다고 밝히기도 했다. 또한 지난 5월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선 결혼 생각을 묻는 젝스키스 출신 고지용에게 하긴 해야지. 이러다 진짜 고독사 할 수도 있다며 쓰려졌을 때 누가 119는 불러줘야지고 속내를 털어놓기도 했다. 한편 1997년 젝스키스 멤버로 데뷔한 은지원은 컴백, 커플, 예감 등 여러 히트곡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2000년 팀 해체 후 가수와 예능인으로 두각을 나타냈다. KBS ETV 1박 2일, TVN 신서유기 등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했으며 현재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이 TVN 벌거벗은 세계사 등에 출연 중이다. 올 하반기엔 MBN 돌싱글즈 7 MC로 나설 예정.